제가 사실 이 육각형 게임에 굉장히 어울리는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능력을 갖춘 사람을 흔히 육각형 인재라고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운동 콘텐츠로 하고 있는 유튜버 말왕이라고 하고요. 운동과 또 어떤 지성 이런 것들이 융화된 어떤 콘텐츠라고 해서 한번 해볼까?
최반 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운동하는 직장인 성치현입니다. 육각형 게임, 긱블에서 문과, 이과 이런 거 보면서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에 뭐 피지컬적인 요소나 완벽한 사람을 뽑는다는 서바이벌이라는 걸 듣고 내가 나가도 재밌지 않을까.
원래 스타트업의 씨티오로 일을 하면서 인공지능 개발을 하고 있었고, 평상시에 좀 취미로 글을 쓰는 거를 모아서 책으로 출간하고 있고, 저는 한국인 최초로 국제 아이큐 만점자 협회인 엘피에스 정회원으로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고요. 본업은 공학자인데 어떻게 보면 문과 쪽으로 많은 일을 하고 있다.
사람들에게 과학 지식을 알리는 일을 하고 있는 비디오 저널리스트 이효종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문과 대 이과의 팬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 상황이 놓이잖아요. 그런 상황에 내가 놓이면 어떨까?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손도 안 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문과 대 이과, 이걸 굉장히 인상 깊게 봤어요. 상황을 보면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겠구나 이런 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제 역량을 좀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 알았어요.
오래 살진 않았지만 되게 치열하게 인생을 살아왔거든요. 지금까지 쌓아온 내공이 남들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비교할 방법이 없잖아요. 남들과 경쟁을 해보면 어떤 사람인지 뭐가 부족한지 알 수 있지 않을까.
과학적 지식이나 수학적 추론 능력처럼 이과적인 능력이 문제 해결에 필요할 때가 있을 거고요. 리더십이나 문제에 대한 통찰력처럼 문과적인 능력이 문제 해결에 열쇠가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체력적인 요소, 예술적인 센스까지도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진짜 저 왜 부르신 거예요? 난 진짜 아직까지도 이해를 못하겠어. 약간 예능캐로 불렀죠?
민정님이 활약하실 라운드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